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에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의 발표에 따르면 이십이일 기준 대구 경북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구십팔 명, 이 중 경북 지역은 오십구 명입니다. 지난 삼월 이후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지난주부터 학생 및 교직원 확진자 수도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어 걱정스러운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경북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의 안전한 학습권 보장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십이월 이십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내년 이월 말까지 유초, 중고, 특수학교 천육백이십 교 전체를 대상으로 원격 수업을 실시하는 학사 운영 방안을 오늘 학교로 안내했습니다. 다만 지역별 감염 상황, 학기 말 학생 평가 및 학교별 학사 일정 운영상 등교 수업이 꼭 필요한 경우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도록 했습니다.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더라도 돌봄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치원은 돌봄이 꼭 필요한 유아를 대상으로 돌봄을 차질 없이 운영하겠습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긴급 돌봄 체제로 운영합니다. 원격 학습 도우미를 활용하여 오전 돌봄에 참여한 학생들의 원격 수업을 지원하고 중식 제공과 함께 학부모의 요구 시 십구 시까지 연장하여 운영하겠습니다. 또한 졸업식은 학급 단위 등 최소한의 규모로 실시하거나 비대면 방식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다만 방역을 강화하기 위해 학부모 및 외부 인사의 출입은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학교 내외의 각종 행사는 비대면 방식을 원칙으로 하고 외부인 초청 등 방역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되는 행사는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에도 지금까지 학교 내 감염이 적은 것은 철저한 방역과 학생, 학부모, 교직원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만 최근 지역의 감염 확산세가 꺾이지 않아 다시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점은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교육가족과 도민들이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이고 방역 수칙을 지킨다면 새학기에는 모두 웃으면서 등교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원격 수업으로 인해 학생들이 다시 가정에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방역 수칙을 꼭 준수해 주시고 특히 연말연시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가족 모임이나 소규모 모임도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북교육청에서도 학생들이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